한국을 방문한 미국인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화제 중 하나는 바로 이 셀프 계산대입니다. 많은 분들이 셀프 계산대가 왜 논란거리인가, 미국에도 있는 기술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셀프 계산대 자체는 미국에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미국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서 큰 이슈가 되고 사람들이 갑론을박을 벌이며 한국 마트 논쟁이라고까지 불리는 이유는 바로 미국 내에서의 셀프 계산대 운영 역사와 관련이 깊습니다. 사실 미국은 한국보다 훨씬 먼저 셀프 계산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제가 찾아본 뉴스에 따르면 원워드, 월마트와 같은 대형 마트 체인에서 이 시스템을 시작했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시스템이 거의 망해버렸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물건의 바코드를 스캔하지 않고 가방에 넣어 몰래 가져가 버렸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원워드는 셀프 계산대 도입 이후 물건 도난으로 인해 영업이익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마트 운영에 있어 거의 파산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이 말은 곧 미국 소비자들이 물건 다섯 개를 구매할 때마다 평균적으로 한 개는 슬쩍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미국에서 단 한 달만 생활해 보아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만큼 폐쇄회로, 텔레비전, 씨씨티비이 광범위하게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원워드나 은행처럼 씨씨티비가 많이 설치된 곳에서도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감시받고 있으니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된다는 기본적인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더욱이 일부 사람들은 스캔하는 척만 하고 트리거를 일부러 누르지 않는 수법을 사용합니다. 나중에 씨씨티비 확인으로 문제가 발견되어도 이들은 스캔이 된 줄 알았다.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랐다. 당신들이 직접 계산했어야지 라며 오히려 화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미국을 부정적으로만 묘사하는 것 같아 조심스럽습니다. 미국은 살기 좋은 곳이며 단지 이러한 사람들이 가끔 있을 뿐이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물건 다섯 개 중 하나를 훔치는 것은 분명히 큰 문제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배경 때문에 미국에서는 셀프 계산대가 보편적으로 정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러한 시스템이 원활하게 유지되고 있으며 심지어 한국에서는 아무도 물건을 훔쳐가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놀랍게도 이상한 통계 결과도 나왔습니다. 일부 지점에서는 오히려 셀프 계산대 때문에 매출이 백일 퍼센트로 상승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일 퍼센트의 증가는 바로 한국인들이 결제를 한 번만 하면 되는 상황에서 실수로 두 번 스캔하여 추가 결제를 하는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셀프 계산대가 생긴 이후 오히려 재고가 남는다는 이야기는 미국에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어쩌면 거짓말이라고 여겨 뺨을 맞을 수도 있는 황당한 소리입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에는 정말로 놀라운 무인 편의점이 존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익숙하실 수 있지만 한국에는 점원이 없는 무인 편의점뿐만 아니라 무인 아이스크림 전문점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 갔을 때 이런 시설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이러한 무인 시스템이 실제로 존재하고 운영 가능하며 사람들은 그곳에서 절대 도난을 저지르지 않는다는 사실은 놀랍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이 한국의 기술이 뛰어나서 놀라운 것이라고 말하지만 이는 국수주의적인 해석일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만 본다면 미국의 아마존 고, 아마존 고라는 시스템이 훨씬 더 놀라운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한국의 무인 편의점보다 먼저 생겨난 개념인데 편의점 전체에 카메라가 깔려 있고 보이지 않는 센서가 작동합니다. 고객이 물건을 집는 순간 컴퓨터가 이를 인식하고 아마존 계정으로 자동 결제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물론 매장에 입장하기 전에 아마존 계정 연동이 필수입니다. 신기한 기술이지만 문제는 이 오버 테크놀로지 때문에 발생했습니다. 무인 편의점 하나를 만드는데 수많은 센서와 카메라를 설치하다 보니 막대한 비용이 발생하여 도무지 수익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한국처럼 고객에게 직접 스캔을 요구하는 방식으로는 미국에서 정직한 구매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첨단 기술을 도입했지만 결국 돈만 더 들고 고객들이 찾지 않아 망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아마존은 훌륭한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미국 사회적 특성 때문에 무인 편의점은 꿈의 편의점처럼 여겨지며 실현될 수 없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도 고령층이 많다는 특성 때문에 실험적인 무인 편의점 도입이 실패하고 다시 유인 계산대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한국의 진정한 놀라운 기술은 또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빵집에서 볼 수 있는 에이아이 결제 시스템입니다.
기존에는 빵집에서 빵을 트레이에 담아 점원에게 가져가면 점원이 하나씩 확인하며 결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는 점원이 없는 빵집이 있으며 고객이 트레이를 카메라 아래에 보여주면 인공지능 에이아이이 어떤 빵들을 골랐는지 정확히 인식하고 결제 금액을 알려줍니다. 정말 놀라운 기술입니다. 더 나아가서 빵을 이야기하면 보통 프랑스나 유럽 국가를 떠올리지만 요즘 미국에서 빵과 관련하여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나라는 바로 한국입니다. 파리바게뜨, 파리바게뜨와 뚜레쥬르, 툴레주르는 이름 때문에 프랑스 브랜드처럼 보이지만 사실 파리바게뜨는 한국 대기업 소유이며 뚜레쥬르는 씨제이그룹 산하의 한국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들이 미국의 대형 쇼핑몰 같은 곳에 많이 진출해 있는데 빵의 품질이 매우 좋고 디자인도 예뻐서 미국 현지인들이 줄을 서서 사 먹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예쁜 디자인 때문에 많이 선호합니다. 프랑스 사람들조차 한국 빵의 품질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에이아이 빵집 이야기로 돌아가면 스스로 결제하고 카메라에 찍어 에이아이가 가격을 알려주는 시스템은 신기하지만 만약 미국인이었다면 빵 아래에 작은 빵을 숨겨 카메라에 노출되지 않게 한 후 결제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걸리면 몰랐다. 빵이 빵을 가려서 결제가 안 된 경험이 없었는데 어떻게 알겠냐며 변명했을 것입니다. 제가 자꾸 미국 사람들을 부정적으로만 이야기하는 것 같아 제 친구들이 보면 불편해할 수도 있으니 미국 사람들의 좋은 점도 하나 이야기해야겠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을 잘 도와주고 먼저 다가와 말을 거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문을 잘 잡아주는 것은 한국 사람들보다 훨씬 잘합니다. 만약 제가 누군가의 뒤를 따라 걸어가고 있는데 앞사람이 문을 열었다면 제가 지나갈 때까지 문을 잡아주는 경우가 미국에서는 매우 흔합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경우가 드물어서 외국인들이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겪는 낯선 상황 중 하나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문을 잡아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데 한국 사람들은 가까이 있어도 잘 잡아주지 않으니 불친절하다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미국이 문을 잡아주는 행위에 대해 다소 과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도 보통 일 미터 정도 가까이에 있다면 문을 잘 잡아줍니다. 그러나 세 오 미터 이상 멀리 있다면 잘 잡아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에서는 십 미터 뒤에 있는 사람에게도 문을 잡아주는 경우가 흔합니다. 제 한국인 친구와의 대화를 통해 알게 된 사실은 한국 사람들이 문을 잡아주지 않는 이유가 불친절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상대를 배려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한국에서는 low profile, low profile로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칠 미터 멀리서 모르는 사람이 문을 열고 닫히는 문을 잡아주고 있으면 문이 닫히기 전에 빨리 가야 한다는 미안함과 압박감을 느끼게 되고 지나갈 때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해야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이것이 감정 소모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상대방이 자기 손으로 문을 여는 것이 더 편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문을 잡아주어 상대방이 고마움을 표하게 만드는 것보다 그냥 본인 스스로 문을 열게 하는 것이 상대방에게 더 이롭다고 생각하는 배려 문화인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거는 것은 쉬워도 스스로 문을 여는 것을 불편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문 여는 것을 힘들어하는 사람은 없지만 모르는 사람에게 감사 인사를 하거나 말을 거는 것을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시 한국의 셀프 계산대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미국 사람들에게는 한국 사람들이 물건을 훔치지 않는다는 사실 자체가 충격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왜 절도를 하지 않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씨씨티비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한국의 범죄율은 실제로 매우 낮으며 씨씨티비가 없는 곳에서도 절도나 범죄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길바닥에 지갑이 떨어져 있어도 아무도 건드리지 않거나 오히려 주인을 찾아주기 위해 경찰서에 가져다 줍니다. 한국어에는 이를 설명하는 단어인 양심, 량신이 있습니다. 미국에는 양심에 정확히 대응하는 단어가 없습니다. conscience, conscience라는 단어가 있지만 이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마음이라는 뜻으로 양심이 갖는 의미와는 거리가 멉니다. 한국에서 쓰이는 양심은 잘못된 일을 했을 때 혼자서 쪽팔리는 느낌을 받는 것을 말하며 이를 양심이 찔린다고 표현합니다. 미국에는 이러한 감각을 표현하는 단어가 없습니다. 즉, 한국 사람들은 잘못된 행동을 하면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미국에는 없는 감각입니다. 저 마크리도 솔직히 그 느낌이 어떤 것인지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나쁜 짓을 했는데 어떻게 스스로 쪽팔릴 수 있을까요? 아마도 가슴이 아픈 느낌일까요? 아무튼 이 양심이 찔린다는 감정은 한국 사람들만이 느끼는 독특한 정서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감각이 존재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도난이나 절도 같은 범죄를 잘 저지르지 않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 한국인들이 양심이라는 것을 중요하게 느끼는 것은 역사적인 배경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국민의 생각은 언어와 닮아 있다고 하듯이 미국에는 양심의 가책이라는 표현이 없어서 실제로 그 느낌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잘못된 일을 했을 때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는 것, 이것이 한국 사람들이 잘 사는 이유가 아닐까요? 이어서 한국 사람들이 법을 따르는 방식, 즉 법의 정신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법의 글자를 따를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음 영상에서 다루어 보고 싶습니다. 이 주제는 깊이 있는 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다음 영상을 시청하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수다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과의 소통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미국에서 온 마클이었습니다.